잠을 자려고 용을 쓰면 잠이 거꾸로 달아난다고. 불면증 환자들한테는. 그래서 불면증 환자들은 이 수행을 하는데 이 뇌파를 바꾸려고 해야 돼. 뇌파. 정신세계를 깨서 바꾸려고. 그게 중요한 거야. 절대 잠자려고 용 쓰면은 반대 파동이 일어나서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아픈 상태에서는. 절대로 잠 자려고 용 쓰는 게 아니고 내가 밤을 안 자겠다. 밤새 잠을 안 자고서라도 내가 반드시 이 정신세계를 바꿔놓고 말겠다라는 그런 각오로 수행을 하는 거야. 그런 각오로. 그래서 이 정신세계를 깨서 바꿀 수 있는 그런 뭔가를 해줘야 되는 거라고. 절대로 자려고 용 쓰면 거기 수렁텅이에 빠지는 거야. 깊은 수렁텅이에 늪에 빠진다는 거지. 그거. 응? 칭칭 수렁이 뭐예요? 빠져나오려고 빠져나오려고 계속 더 빠져들어가는 거잖아. 깊은 어떤 어? 죽음 속으로. 그런 게 아니고 내 정신세계를 깨서 바꾸려고 하는 그 수행을 해야 된다고. 정신세계를 확 깨서 기존에 불면틀에 갇혀있던 그 정신세계를 깨서 나오려고 하는 애를 써야 되는 거야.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그 이제 혼자 힘으로 잘 못 나와지니까 거기에서 이제 도움을 받아야 되는 거지. 예? 말씀 도움을 받아서 해야 되는 거야. 예? 무아의 말을 자꾸 듣고. 그러면 뭐 어떤 불면증도 다 깨고 나올 수 있어요. 이제 말을 들어야지 이제. 자꾸 혼자 안 된다 안 된다 하지 말고 자꾸 말씀을 듣고 정신세계를 자꾸 새롭게 각성시키고 깨고 나오고 기존에 나쁜 틀에 갇혀 있었던 것을 자꾸 깨고 나와야 되는 거야. 그게 중요한 거야. 기포이 되고. 응? 그 반대 파동이라는 걸 항상 생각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절대 잠에 대해서 초월을 해야 되는 거야. 초월을 해야지 잠에 대해서 어떤 그 애착 없이 잠에 대해 집착하지 않고 탈출할 수가 있는 거지. 잠에 대해서. 건강한 사람은 잠에 대해서 아무 생각도 없잖아. 아무 느낌도 없고. 그냥 자는 거야. 그냥 본능적으로. 그게 잠인 거지. 잠을 이렇게 자야 된다, 저렇게 자야 된다. 아무 생각이 없다고. 그리고 자꾸 그 용쓰려고 하면 안 돼. 자려고. 제일 중요한 게. 용쓰려고 하지 오히려 내가 잠 안 자고 밤새 수행하겠다. 수행해서 정신세계를 확 깨고 바꿔서 내가 나오겠다. 그래서 이 잠에 대한 어떤 내가 이론을 정립하고 내가 완전히 득도한 사람이 되겠다. 이런 각오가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 잠으로 고민하는, 고생하는 많은 사람들한테 귀감이 되겠다. 내가 뭐 롤 모델이 되겠다. 이런 각오가 돼야 되는 거야. 이런 각오가.
밤새 나는 왜 잠 안 오나, 잠 안 오나 이런 생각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이런 생각. 바보 같은 짓이지. 내 정신 틀을 깰 수 있는 어떤 애를 써야 된다고. 불면의 틀, 수면 틀을 깨야 돼, 기존에. 기존의 수면 틀이 아주 잠에 불리하게 설정이 돼 있다고. 그것들을 확 깨고 무아점으로 집중과 몰입이 일어날 때 고통이 끝나는 거야. 불면증에 대한 고통이. 그걸 알아야 돼요, 수행자들은. 그게 중요한 거지. 절대, 절대 자려고 용쓰지, 제일 중요한 거 요약하면 절대 자려고 용쓰지 않는다. 거꾸로 내가 이 잠자는 시간도 아껴서 밤새 수행하겠다. 이런 각오를 갖는다. 그래서 오히려 이 정신틀, 불면틀, 수면틀을, 기존의 수면틀을 확 깨고 무아틀로 나온다. 무아틀로. 이마 한가운데 집중과 몰입을 통해서 무아틀로 나온다. 그래서 내 어떤 자아도 갖지 않는다. 어떤 생각과 느낌조차도 깨는 게 이게 수행인 거야. 이게 무아 수행의 특징이라고. 생각과 느낌까지도 확 깨버려야 돼. 그래야지 나올 수 있는 거지. 기존의 틀에 갇혀가지고 계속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그런 삶을 살면 안 된다고. 수행자들은. 이게 중요한 거예요. 명심하고. 한시도 수행을 게을리하지 말고 24시간 수행체제를 가동하는 거야. 낮이건 밤이건 계속해서 이 정신세계 깨기 훈련만 하는 거야. 계속. 눈 감고. 틈날 때마다 눈 감고 계속 정신세계를 깨고 각성시켜야 된다고. 자려고 용쓰지 말고, 잠은 저절로 자는 것이지 자려고 마음을 먹었다고 자는 게 아니야. 절대로. 저절로 나도 모르게 스르르 그렇게 들어가는 거야, 잠은. 충분히 불면증도 잘 치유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돼요.